아이고, 이거. 집 배터리 없어갖고. 아, 왼쪽으로 가면 일 번이구나. 오른쪽 가면 이 번이고.
어, 여기 있었잖아, 아까.
어허. 아따, 먼지. 우와, 먼지. 우와, 먼지가 무슨. 이리 많이 나노.
왜 지금.
어, 먼지 좀 날아간 다음에 가자. 후후. 어, 이거 먼지. <coughs>
에.
이야, 이거.
그 정도는 가도 돼.
아니야, 아니야. 좀, 좀 이따가.
아, 그래도 코스가, 뭐, 너무 어차피.
어차피. 아, 이거 뻔한 코스인데 뭐. 앞에 사람부터 어떻게 차는지 보고 갈 수 있을 것 같아?
아, 그런가?
아, 이런 식으로 좀 급경사가 좀 있구나. 왜 안 오노? 어, 어, 와, 먼지. 빨리 와라.
그나마 스리온 있네.
어, 재미, 여기 재밌는데?
그러니까.
오, 좋아. 우와, 이런 거 좋지. 오, 좋아. 오, 여기 재밌는데? 재밌어.
방급자들이요.
천천히 가면 괜찮아요.
그, 그, 그나마.
천천히 가면 괜찮아. 빨리 천천히 가면 괜찮은 거야.
어, 천천히 가면 괜찮은지 빨리 가면 어디?
아, 나 또 후, 후방 카메라 촬, 촬영 중이지?
그래.
맞다. 이러고 가 있어야 돼.
판사 형 그래도 여가 나은데?
다 내려온 거잖아요. 끝이죠?
두 분, 두 분 더 계셔요.
어?
두 분 더 계셔.
아니, 코스가 끝인 거지 이제. 어. 이제 이제.